안녕하세요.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오늘도 건강 상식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름은 물과 함께하는 계절이죠. 물과 질병에 관한 내용인데요. 병 중에도 물을 마셔야 하는 병과 그러면 안 되는 병이 있다는 것입니다. 언젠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수분 섭취를 권장하는 질병과 제한하는 질병이 따로 있다는 것이죠. 체내 순환과 노폐물 배출을 촉진해야 한다면 물이 필요하고, 순환 및 배출 능력이 떨어진다면 물을 멀리해야 한다고 합니다. 수분을 적게 섭취해야 하는 경우라면 의사가 제시한 양만 마시고 염분 섭취도 함께 줄여야 한다고 합니다. 물을 충분히 섭취하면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물은 호흡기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하고 기관지와 폐의 섬모의 활동을 늘려서 바이러스나 세균이 호흡기를 통해 침입하는 것을 막고 막아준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물을 적게 마셔야 하는 질병 또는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하는 질병, 부디 원로 지도자님들 물의 섭취 방법을 잘 숙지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통일한국 국민연합 원로의 충북지회장 이재홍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삼일 수요일 원로들의 길잡이 백이십팔 번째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신통일한국 원로들의 길잡이는 원로, 즉 노인분들의 바른 국가관, 바른 인생관, 바른 우주관, 바른 역사관을 추구하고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신통일한국, 즉 하늘을 중심 삼은 것입니다. 좌우, 진보나 보수 어느 쪽에 치우치지 않고 더 나아가 북한까지도 포용할 수 있고 세계 평화를 위한 하나님주의, 애천, 애인, 애국을 바탕으로 공생, 공영, 공의주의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세운 나라입니까? 하늘이 함께 하시는 이 대한민국인데 이런 와중에 우리나라는 세계적인 분열과 갈등의 축소체인 한국이 되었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즉 삼십팔 개국 중 갈등 지수가 이 위, 대한민국은 갈등공화국이 되어 이념 갈등, 진보와 보수, 또는 빈부 갈등, 부자와 가난한 자, 지역 갈등, 세대 갈등, 신세대, 기성세대 간, 그리고 성갈등, 남성과 여성, 또한 노사 갈등이 계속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책임은 갈등을 넘어서 화합과 소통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고 하나 되는 것입니다.
문선명 총재님과 한학자 총재님은 김일성의 국빈 초청을 받아 당시 북한의 김일성 주석을 만난 자리에서도 하나님주의를 주창하시며 자신을 암살하려 했던 자에게 용서하고 사랑하며 하나 되자는 말씀을 전하시며 당당하셨습니다. 이러한 말씀의 기원은 애천, 애인, 애국의 신통일한국 구현의 이념을 바탕으로 하신 것일 것입니다. 우리 선문대, 선문학원 내에 초중고 대학교가 있습니다. 본학교를 세우신 건학이념은 애천, 애인, 애국인 것입니다. 이 이념을 바탕으로 교육을 받은 건학들이 대한민국 각계각처에서는 물론 나아가 세계적인 인물이 된 지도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중앙일간지인 세계일보 사시도 역시 애천, 애인, 애국입니다. 그러면 신통일 한국의 건국이념 애천, 애인, 애국에 대하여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애천 이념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신, 인류의 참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여야 할 것이며 애천을 따르는 삶이란 자신의 양심을 따르는 삶인 것입니다. 애천의 이념은 우리나라 건국 이념인 경천사상의 구현입니다. 애인 이념은 인류를 사랑하는 정신이며 하나님 중심으로 한 심정적 형제의 관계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또한 애인의 삶이란 곧 형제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효도하는 효정의 삶을 말합니다. 그리고 애인의 이념은 우리나라의 건국 이념인 홍익인간의 구현인 것입니다. 애국 이념은 나라를 사랑하는 정신입니다. 온 인류와 형제자매로 서로 사랑하는 인류 한 가족, 세계를 실현하는 것이며 창조성을 발휘하여 만민의 복지와 번영에 기여하는 평화로운 공동체 실현입니다. 그리고 애국의 이념은 우리나라 건국 이념인 광명사상의 구현인 것입니다. 우리 원로들의 길잡이는 하늘이 사랑하시는 대한민국을 위해 바른 국가관, 바른 인생관, 바른 우주관, 바른 역사관을 가지고 함께 갈 것입니다. 통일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애천, 애인, 애국의 이념을 바탕으로 이제 우리의 책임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원로 지도자분들과 함께 신통일 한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삼 대가 함께하는 가정은 사회 안정과 통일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다음 말씀을 참고하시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를 붙들고 사랑하고 그리워하며 눈물을 흘리는 것이 예배 중의 예배요 모든 뜻의 완성입니다.
천만 번의 천지개벽이 있더라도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 아버지, 아들 딸의 삼 대가 하나 되어 철옹성같이 똘똘 뭉쳐서 거기에 하나님을 핵으로 모시면 우리가 있는 곳은 어디든지 천국을 실현할 수 있는 하나의 씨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자체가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씨요 하나님의 생명의 씨로서 혈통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상천국, 평화의 천국, 행복과 자유의 세계라고 하는 소망은 있을 수 없습니다. 천성경 구백구십칠 페이지를 참고하였습니다. 오늘도 원로가 없었다면 대한민국이 없다는 양무 원로 시무 대한 이 희호를 보시고 시장경제와 자유민주주의 속에서 하늘이 부여하신 본연의 양심에 따라 나라를 이끌어가는 그런 지도자들을 적극 지지하시고 나라를 지키시고 사랑하시는 원로 지도자님들이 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또한 우리 원로들께서는 자존감을 가지시고 우리 원로들이 없으면 가정도 나라도 세계평화도 미래도 없음을 아시고 애천, 애인, 애국의 신통일 한국의 건국이념을 바탕으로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면서 오늘의 원로들의 길잡이 칠월 이십삼일 수요일 백이십팔 번째 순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